이전 시간에 이어서 디스플레이에 대한 내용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관련된 내용들을 보게 되면 자, markup부터 수정하고 진행을 할게요. 예제는 이전과 마찬가지로 display underbar example 이 점 HTML 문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된 내용을 주석 처리했고요. 자, 마지막에 있는 markup 부분을 자, 주석 처리되어 있는 markup 부분을 자, markup을 해제하고요. 자, markup을 주석 해제할 때는 컨트롤 슬래시를 누르게 되면 여기서 지금 markup이 해제가 되죠. 자, 아까 전에 공부했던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자, 이전 강좌를 토대로 해서 공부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upper라는 부분이 있고요. 로고가 있고 그 다음에 메뉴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지엠비 타입이 이렇게 나열이 돼 있죠. 자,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CSS 측면에서 디스플레이 이용해서 정렬할 수 있나? 자, 디스플레이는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기초적인 씨에스에스이기 때문이죠. 자, 먼저 로고 부분을 한번 이렇게 잡는다고 할게요. 지금 upper라는 부분으로 잡겠습니다. Upper. 자, upper라는 부분은 이제 중간 정렬하는 기능으로 저희가 예전에 배웠던 방식들처럼 자, 마진형 auto로 중앙 정렬할 수 있고요. Width는 천 픽셀, height는 오십이 픽셀이라고 할게요. Text border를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text border를 만들었고요. 자, 왼쪽에 로고를 배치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 자, 로고라는 데이터와 그 다음에 메뉴라는 데이터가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제 두 개의 데이터가 있는 거죠. Upper 안쪽에는 자, 이건 div라는 이런 display block 레벨로 되어 있는 타입들이죠. 자, 가로로 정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떤 데이터 타입이 있어야 되냐면 자, float이라는 데이터 타입이 있어야 된다는 것은 이전 시간에 배운 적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upper에 대한 이런 로고 그리고 upper에 대한 자, 메뉴가 되는 거죠. 메뉴에 대한 내용들을 만들었을 때요. 여기서 자, float left, 그죠? 여기서 float left만 지정이 돼도 레이아웃이 나오겠죠. 그러면 나온 레이아웃을 보게 되면 자, 두 개의 덩어리로 분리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개발자는 밑으로 놓을게요. 자, 왼쪽과 오른쪽으로 정렬된 타입을 볼 수가 있고요. 자, float left 타입으로 지금처럼 정렬된 유형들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보게 되면 그러면 이전과 마찬가지로 디자인 유형들을 잡아보는데요. 자, 로고 데이터 타입을 보고요. 그러면 상단에 십오 픽셀, 그 다음에 width는 백구십육 픽셀. 자, 이 강좌의 내용은 이전 강좌에서 배운 적이 있죠. 자, 로고를 잡는 방법들 이십이 픽셀. 자, 여기에다가 이제 저희가 취했던 방법이 아이엠지란 기법이 있었죠. 아이엠지란 기법에다가 자, vertical line을 top으로 놓으면 inline적인 측면에서 해당하는 두 가지의 이런 중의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자, 오른쪽에 있는 text line을 정렬하는 기법도 되고요. 본인의 공간 여백을 없애는 기법들도 vertical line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지금 그 로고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에이치 일 번 upper, 자, 로고에 에이치 일 번이라고 있죠. 자, 이대로 잡게 돼도 크기가 지금 지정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한번 정의해 볼게요. 자, 이렇게 지정된 씨에스에스를 보게 되면 된 것 같이 느껴지지만 여기서 에이치 일 번을 잡게 되면 이렇게 커진 데이터를 볼 수 있죠. 그죠? 정밀하게 디스플레이가 정리되지 않은 타입이죠. 자, 따라서 여기서 폰트 사이즈를 일 이엠으로 십육 픽셀. 자, 저희는 이제 아직까지는 em 단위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자, 십육 픽셀을 잡는 걸로 할게요. upper의 로고에 에이치 일 번의 A 덩어리 정확하게 잡기 위해서는 자, 디스플레이를 블럭으로 잡아주는데요. 일반적으로 현업에서는 이런 기능들을 생략할 때가 많이 있는 거죠. 그죠? 여기까지 잡아줬고요. 자, 그 다음에 메뉴 덩어리 잡아보겠습니다. 메뉴 덩어리를 잡아보면 그러면 flow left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자, margin left 백 픽셀, margin top 십 픽셀로 잡은 거죠. 잡게 되면 그러면은 자, 메뉴 덩어리가 이렇게 만들어졌는데요. 각각의 li 타입을 봅시다. 자, li 타입을 보게 되면 li 구성에 대한 이런 여기까지는 뭐 왼쪽 정렬된 데이터를 그대로 담고 있고요. 자, 유엘도 문제될 것이 없는데 복수로 데이터가 깔리는 부분들은 바로 엘아이죠. 자, 스타일을 보게 되면 자, 여기서 지금 기본적인 디스플레이 타입이 나올 텐데요. 지금 여기서 종합 속성을 보게 되면 디스플레이 타입이 어떻게 잡히냐면 기본적인 list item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list item도 블럭과 거의 유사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list item은 거의 블럭과 유사한데요. 근데 이를 저희가 블럭 레벨이라고 부르는 거죠. 블럭과 동일한 유형의 디자인들이 반복되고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정렬할 때 우리는 샵 지엠비라고 쓰기로 합시다. 왜냐하면은 자, 안쪽에 내용을 보게 되면 자, 지엠비 타입에 대한 이런 id 값이 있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가로 정렬하는데 사용이 되고요. 이는 지엠비란 아이디는 바로 id 값을 정렬할 때 지금처럼 메뉴를 id 값으로 재정의한 거죠. 그죠? 이렇게 정의를 해놓고 해당하는 엘아이를 이렇게 CSS를 지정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display는 여기서 가로 정렬하는 기법들이 이렇게 만들어지는데요. inline block으로 만들어지는데 여기서의 비교되는 기준들은 일단은 덩어리에 따른 이런 기준들은 float left를 사용하고요. 그리고 텍스트적인 요건들은 inline block을 사용하는 것이 초보적인 이런 CSS를 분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덩어리적인 요건들은 float left를 시키고요. 그리고 이런 세부적인 덩어리가 아닌 텍스트적인 요건들은 바로 display inline block을 시키게 되면 자동으로 가로 정렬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하게 되면 가로 정렬에 대한 기법들이 먹고 있고요. 근데 이제 여기 안에는 덩어리가 아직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이 브랜드 스토리라는 부분을 눌러줄 수가 없는 거죠. 그죠? 눌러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른 덩어리를 낼 때는 지금처럼 지엠비 엘아이의 A 타입. 자, display를 이렇게 블럭으로 처리해야지만 덩어리를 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패딩 값 영에 이십 정도 넣게 되면 공간 여백이 열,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리고 보통 이제 행간 정렬은 자, 높이를 만들 때 쓰는 방법이 되겠고요. 자, 높이라고 하게 되면 지금 해당하는 텍스트의 중심을 기준으로 자, 상단으로 십육 픽셀, 하단으로 십육 픽셀 정도의 공간 여백이 생기는 것을 우리는 line height 삼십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폰트 사이즈를 정의했고요. 십사 픽셀로. 그리고 borderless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테스트하게 되면 그러면은 해당하는 이런 border선으로 덩어리가 잡힌 걸 볼 수 있죠. 자, display를 잘 이해하고 있어야지만 지금과 같은 그런 예제를 만들 수가 있게 되고요. 자, 덩어리에 대한 구분을 보게 되면 이런 두 개의 덩어리가 나뉘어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자, 로고와 메뉴를 나누는 그런 입장이 지금처럼 float left, float left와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나뉘게 되고요. 그리고 이런 텍스트적인 요건에 대해서는 display inline block을 사용해서 가로 정렬을 만들고요. 이 안에는 거의 대부분의 경우가 A 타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A 타입에 대한 이런 부피감을 내줄 때는 반드시 display block이라는 요건을 가지게 돼야지만 이런 부피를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자, 부피를 내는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겠지만 여기서 display block에 대한 A 유형의 부피를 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좌우측에 패딩을 쓰는 것과 그리고 line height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부피를 내는 디자인 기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 강좌의 내용은 굉장히 중요한 디스플레이의 활용 예제가 될 것 같고요. 잘 이해하셔서 여러 가지의 덩어리 기법들로 이렇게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